김 실장입니다. 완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며칠 방송을 못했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원체 정신이 없어가지고. 아, 죄송하단 말과 동시에 또 자랑질을 좀 하면 어느덧 구 콤보. 김선빈 선수가 이 회에 안타를 치면서 바로 퇴근했죠. 아, 그날 되게 기분 좋았는데. 예. 십 콤보까지 딱 하나 남았습니다. 사실 비더레캐스트를 시작하게 된 게 십 콤보를 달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걸 시작을 했었어요.
잡혀갔는데 십 콤보를 기록하면은 저희 투아이TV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신 분 중에서 댓글 열심히 달아주신 분들 스무 분을 추첨해가지고 직장인의 필수품 커피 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제정신 잡고 다시 정신 차리고 십 콤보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진짜 하나 남았네요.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 비더레 캐스트입니다. 어, 여러분과 함께할 날이 이제 며칠 안 남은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오늘 만약에 그 콤보를 달성을 하는 걸 성공을 하면은 스타벅스 상품권을 선물로 보내드릴 거고요. 오늘 만약에 틀렸다, 어, 댓글 중에 한 분 추첨해가지고 치킨 배달을 제가 직접 가는 걸로 이 컨텐츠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아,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. 어떻게 될지 오늘 결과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 시간 되면은 직관도 가려고 해요. 어떨, 어떨지 모르겠어요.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. 해봤는데 바로 답이 나오더라고요. 그 주인공은 엘지 트윈스의 이천웅 선수입니다. 어, 왜 이천웅 선수지? 생각할 수 있는데 어제 경기 보였어요. 삼 안타 경기. 최근에 여섯 경기 연속 안타. 계속해서 좋은 타격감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산체스 선수 상대로 엄청나게 잘 쳤습니다. 오 할이 넘는 타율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이거 안 갈 수가 없죠. 게다가 또 일 번 타자인데. 그래서 오늘은 엘지 트윈스 이천웅 선수로 가고요. 혹시 제가 오늘 시간이 되면은 직관을 가가지고 이천웅 선수가 타격할 때 리액션 같은 것도 같이 담아낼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엘지 트윈스의 이천웅 선수를 선택하도록 하고요. 가능하면은 이따 잠실 야구장에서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